오늘 팔월 일일 금요일 아침 말씀 묵상 큐티를 합니다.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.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자들이 제자들에게 주님이 살아나셨다라고 말하는데 믿지 않기에 주님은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책망하시지만 제자들의 몸 안에 성령님이 오시자 새로운 존재가 되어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됩니다. 복음을 전할 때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셨습니다. 성령님이 몸 안에 오셔서 믿는 자의 정체성을 말해줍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자, 새 방언, 즉 영으로 말하고 기도하는 자, 뱀, 즉 사단 마귀를 집어 올려서 던지는 자, 무슨 독, 독 중에 가장 무서운 독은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악한 말인데 그것을 받아도 해를 받지 않는 자, 병든 자에게 손을 얹고 기도하고 명령할 때 치유되는 권세를 받은 자이니 이것을 믿고 내 것으로 취해서 활용하여 전도와 선교를 하겠습니다.